예.
진짜 다 들려줍니다.
어, 저희는 오늘 이 제목과 딱 맞는 것 같아요. 어, 저 이천십구 년 제가 너무 기도를 안 해서 그런지 하나님께서 계속 이제 새벽 제단을 쌓으라는 말씀을 주셔서 새벽 제단을 지금 쌓고 있습니다. 쌓고 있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축복을 주신다는 그 말씀이 요즘에 많이 깨닫는 것 같아요. 계속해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, 어, 사업이 점점 이제 확장될 수 있다는 좀 뭐 기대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, 어, 그 중에서 분명히 이 보석같이 보이지만 돌이 있고 돌같이 보이는 보석이 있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걸 볼 수가 없구나라는 걸 점점 느끼고 있어요.
아멘.
우리가 그냥 봤을 때는 아, 이 사람 내 생각으로 괜찮고 있는데 며칠 후에 가보면 이게 아닌 경우가 있고, 어떤 분을 그냥 만났는데 그냥 제 눈에는 그냥 돌 같은데 며칠 후에 보니까 이분이 정말 보석이었고, 아, 그래서 기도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정말 우리 생각으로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요.
음.
우리 전명갑 집사님께서 이제, 음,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는, 어, 저에 대한 이제 기도 <laughs> 제목을 말씀하시더라고요. 이제, 어, 늦게 하나님 만나가지고 <laughs> 고생하는 것 같기도 하고, 어, 여러 가지 이제 긍휼함도 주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또 그 우리 야구단도 그렇고 처음에 교회 와서 만난 분들 우리 전명갑 집사님, 오미영 권사님 만나서 성경야구단도 이렇게 같이 해보면 아, 절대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붙여주시지 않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라는 생각을 해요. 때로는 내가 잘나서 내가 프로야구 선수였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하다라는 생각도 가끔은 들지만 또 그런 생각은 정말 나의 오해인 것 같고 정말 잘못된 생각이고, 예, 그래서 지금은 정말 감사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여기 지금 나오고 있는 것처럼 주시옵소를 제가 안 하고 있다는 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내가 한, 조금은 이제 아직도 갈 길이 멀지만 신앙이 조금은 성숙하고 있구나. 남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내 것만 달라고 기도하지 않는 그런 이기적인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오늘 오면서도 우리 cbmc 회원들도 만난다는 생각을 하니까 예, 기쁨이 넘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도해야 <laughs> 좀 저에게도 또 기쁨이 넘치고 이 영성훈련을 해야만 예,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어디에 가서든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고, 어, 증인, 증인이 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